반갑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빅타임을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반감기 이후 혼조세를 보였으나 강한 반등과 함께 추가 상승을 누리며 언제쯤 10만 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한편, 빅타임은 추세 전환에 성공하며 단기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비트코인은 반감기 이후 다소 눌리는 모습이었지만 주요 지지선에서 버티면서 강한 반등을 반복하고 있는 만큼 향후 좋은 흐름을 기대할 수 있겠는데요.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통계가 보여주듯 투자 심리 개선으로 인해 앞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만큼 4년 만에 찾아온 불장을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되겠는데요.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추가 상승시 100% 먹을 수 있는 것을 30% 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불장을 앞두고 저처럼 분산투자를 통해 꾸준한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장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강하게 반등했지만 급등으로 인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감기 이후 얼마든지 눌렸다 갈수 있는 만큼 정상적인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고 언제든 반등하며 투자 심리 개선과 함께 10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매우 유연하면서도 신중하게 매매 타점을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빅타임은 플레이어가 직접 아이템을 업그레이드하여 적을 물리치고 보상을 획득하는 트리플 A RPG 프로젝트입니다. 게임 중 수집품과 토큰을 획득하여 교환할 수 있고 소셜 기능을 통해 다른 사용자와 커뮤니케이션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빅타임 코인은 유틸리티 토큰으로 NFT 제작 및 업그레이드, 특수 던전 입장 수수료 등의 용도로 사용됩니다. 그럼 빅타임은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현재 코인 개코에서 빅타임에 대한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교적 다양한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이 돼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게이트 아이오, OKX 등 중대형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업비트의 경우에는 BTC 마켓에 상장이 되어 있고 빗썸에서는 원화 마켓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흐름은 3월 초 중반까지는 매우 강했으나 찰신론 매물이 나오면서 비트코인의 반감기와 함께 매우 강한 하방 압력을 받았는데요 최근 바닥을 다지면서 점차 추세를 끌어올려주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 비트코인이 현재 라인에서 버티면서 다시 한번 추세 전환에 성공하게 될 경우 빅타임 역시 매물대 위에 안착과 함께 4월 말경에 보여줬던 강한 상승 추세를 한번더 재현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 흐름을 잡고자 하시는 분들은 한번 정도는 관심을 갖고 지켜볼 만한 종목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잠깐! 혹시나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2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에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좀더 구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겠는데요. 일단 비타임은 상장과 함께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으나 밀리는 모습이었는데요. 파운더 물량이 출회하면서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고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앞두고 좀 치고 올라갔다가 찰실한 매물과 함께 빗썸 기준 최저가 가격까지도 밀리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최근 바닥을 다지면서 추세 전환을 하는 모습인데요. 보이는 매물대위에 안착을 하게 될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라인까지는 매우 강한 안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다. 따라서 현재 라인에서 신규 진입 탑점 노리시는 분들은 1차 목표가 이 라인 잡고 충분히 대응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면 비트코인이 현재 라인에서 버티지 못하고 밀리게 될 경우에는 동반 하락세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바닥을 따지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는 만큼 큰 투자금을 한 번에 투입하기보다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주셔야 되겠는데요 현재 라인에서 밀린다 하더라도 얼마 되지 않습니다 하락률이 20에서 30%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고 이 라인에서 추가 상승하지 못하고 밀린다 하더라도 이 라인 약 20에서 30%의 수익률 구간이기 때문에 저점 바닥 라인과 고점 저항 라인에서 맞고 밀릴 때마다 순환매를 통한 수익 극대화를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확대해서 봤을 때이 라인 위에 안착이 이루어지게 될 경우에는 이 라인까지는 매우 가파른 상승세가 예상되기 때문에 이 라인에 안착할 경우에는 절반 정도 정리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흐름 가져가실 때이 라인에서 일단 정리하고 단기 타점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반감기 이후 변동성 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시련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해칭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2번이나 빅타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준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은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는 분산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근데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처럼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고 있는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진입 타점이 결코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좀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빅타임 말고도 다른 종목에 물려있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이나 상담을 원하는 코인 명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손실 복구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 투자 영상만 보시고 혼자 대응하신 분들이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어느 라인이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직접 설명을 들으시면서 매매하는 게 수익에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급등이 나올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에 숫자 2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